예 e a h 자, 스 t r e t c h i 유연하게 스야비 웨이브, 스야비 웨이브. 마보 y e 얘는 상체만 웨이브한대. <laughs> 하체는 전혀 움직이지 않아. 자, 갑니다. 자, 시작. 이거는 방울 안 치고. 안데 저게 어. 다시 뒤돌아갈 때 아, 이렇게 <laughs> 내려가네. 아. <laughs> <laughs> 야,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. <laughs> 실망이야. 손이 왜 전에 다 넘어. 온슬이도 온슬이. 어, 울렸어요. 울렸어. 어, <laughs> 오. 이제 이 어, 근데 소리가 안 났어. 뭐 제발. 어, 근데 수영이 의외로 위원게 되게 잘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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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저거 저거.

나 지금 심정지 당할 것 같아. 보컬이 저렇게 섹시해도 돼?